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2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한국전력 대 현대캐피탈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한전은 직전 파나소닉과의 경기에서 0-3 패배를 기록했다. 이태호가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도 18득점, 공성률 58.06%로 활약을 펼쳐주었지만 공재학, 서재덕의 공백을 강우석, 이지석이 메워내지 못했다. 하승우, 김주영 세터의 경기 운영 능력도 아쉬웠고 세트당 6.7개의 범실을 기록했던 선수단의 집중력 부족도 패배에 한몫했다. 갑작스런 부상 이탈로 상황이 좋지 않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직전 삼성화재와의 경기에서 0-3 패배를 기록했다. 팀 공성률이 39.29%로 좋지 않았고 블로킹 효율은 25%, 세트당 범실도 7.7개로 상당히 아쉬웠다. 다만 이날 이현승 세터와 아웃사이드 히터 김선호, 홍동선이 하계유니버시아드에서 복귀해 3세트 선발로 나서며 감각을 끌어올렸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두 팀 모두 코보컵에서 단 한 경기도 승리하지 못했다. 따라서 오늘 1승이라도 해야 한다는 동기부여는 강할 것으로 예상되고 승리는 현대캐피탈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한국전력은 공재학과 서재덕이 지난 첫 경기 부상으로 빠지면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 현대캐피탈 역시 최민호의 부상, 국대차 출인원 공백 등으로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다만 직전 경기 현캐는 홍동선, 김선호, 이현승이 하계유니버시아드에서 복귀했다. 홍동선, 김선호가 지난 시즌 전광인의 부상 공백을 메워내는 역할을 수행했고 이현승 세터도 주전 세터로 활약을 펼친 만큼 오늘 조직력 강점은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현캐가 이번 대회 블로킹 강점을 보여주진 못하고 있지만 미들블로커 박상하의 존재감이 나쁘지 않고 한전의 이태호를 제외한 자원들이 화력 강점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도 한 만큼 승리는 현캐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현대캐피탈, 승, 핸디캡, 현대캐피탈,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성화재 대 파나소닉 팬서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삼성화재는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전통의 라이벌인 현대캐피탈을 제압했다. 리시브 효율이 60%였고 공격 성공률도 55%를 넘는 등 최고의 경기를 했다. 김정호와 신장호 등 쌍포로 나선 선수들이 나란히 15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공격 성공률 60%를 넘어섰는데 노재욱 세트의 볼배급이 안정적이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파나소닉도 2승을 따내며 준결승 진출에 성공했다. 이번 대회에서 쌍포로 나서는 다카이코와 쿠니히로가 쌍포 역할을 하며 승리를 견인했고 특유의 안정적인 수비력도 나왔다. 네이션스 리그에서도 탄탄한 전력을 보여주며 탑4에 올라갔던 일본의 강팀으로서 이번 대회 선전이 기대됐는데 기대에 걸맞는 탄탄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파나소닉의 승리를 본다. 삼성화재는 베테랑 세터인 노재욱이 잘해주는 데다 박성진이 김정호의 부담을 덜어주며 화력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를 자랑하는 파나소닉 상대로는 직전 경기와 같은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기 어렵다. 또 파나소닉은 삼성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 강서버도 있기에 경기 흐름을 주도할 것이다. 삼성도 접전이 가능한 팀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파나소닉 팬서스, 승, 핸디캡, 파나소닉 팬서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